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 김지은은 아버지의 손에 끌려가는 발걸음을 저항하며 소리쳤다. 나를 사랑하는 건 잘못이 아니야. 왜 나를 여기 가두려 해? 그 순간 보호소의 철문이 그녀의 비명을 삼키듯 닫혔다. 그 안에서 그녀의 가슴은 타오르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그 분노는 곧 세상을 뒤집을 불꽃이 될 터였다. 김지은은 열여덟 살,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소녀였다. 그녀의 삶은 항상 말과 함께였다. 아버지는 작은 목장을 운영하며 지은을 카우걸이라 불렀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말 안장에 올라 바람을 가르며 달렸다. 그 자유로운 속도감이 그녀의 영혼을 채웠다. 하지만 그 자유는 최근에 깨달은 사랑으로 인해 산산조각 났다. 학교에서 만난 소녀, 이수아. 그들의 손이 스치던 순간 지은의 마음은 처음으로 진동했다. 수아의 미소, 부드러운 목소리, 모든 것이 지은을 사로잡았다. 그들은 몰래 만나 키스를 나누었고 그 사랑은 순수했다. 그러나 누군가의 눈에 띄었고 소문은 지은의 집으로 번졌다. 아버지 김만호는 전통적인 한국 가정의 가장이었다. 그는 딸이 기상한 사랑에 빠졌다는 소리를 듣고 분노했다. 우리 집안에 이런 치욕이, 그는 소리쳤다. 어머니는 울기만 했고 동생은 무서워하며 피했다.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이 그들의 가족을 짓눌렀다. 동네 어른들은 수군거렸고 지은의 학교 친구들은 그녀를 피했다. 결국 만호는 딸을 치료하기 위해 서울의 한 보호소로 보냈다. 그곳은 청소년들의 문제 행동을 바로잡는다는 명목의 시설이었다. 하지만 지은에게 그것은 감옥이었다. 레즈비언이라는 이유로 갇힌 그녀의 첫 번째 전쟁터. 보호소에 도착한 첫날, 지은은 창밖을 보며 이를 갈았다. 비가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여기서 나갈 거야? 그리고 세상을 발로 차버릴 거야. 의 그녀의 속삭임은 결의로 가득 차 있었다. 보호소 생활은 혹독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기상, 강제 노동, 그리고 상담 시간. 상담사는 지은에게 말했다. 너 같은 애들은 고쳐야 해. 자연스러운 사랑을 배워. 지은은 웃었다. 자연스러운 사랑. 그건 수아와의 키스였어. 당신들의 편견이 비자연스러운 거지. 그곳에서 지은은 다른 소녀들을 만났다. 대부분 가출 청소년이나 가족 문제로 온 아이들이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소녀가 있었다. 박민지, 열일곱 살. 그녀는 도시 빈민가 출신으로 거리에서 살아남기 위해 싸워온 터프한 아이였다. 민지는 지은의 이야기를 듣고 다가왔다. 나도 그래? 가족이 날 버렸어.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생각 없어. 그들의 대화는 곧 동지애로 이어졌다.
민지는 지은에게 보호소의 비밀을 알려주었다. 이곳 관리인들은 돈으로 움직여. 우리가 단결하면 빠져나갈 수 있어. 그러나 지은의 마음속에는 수아가 있었다. 보호소에 오기 전 그들은 마지막으로 만났다. 수아는 울면서 말했다. 기다릴게, 지은아. 내가 나올 때까지. 지은은 수아의 손을 꼭 쥐었다. 돌아올게. 우리 사랑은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그 약속이 지은의 버팀목이었다. 보호소의 첫 주, 지은은 불면의 밤을 보냈다. 꿈속에서 그녀는 말 타고 달리며 세상의 벽을 부수고 있었다. 어느 날 보호소에서 특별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다. 자립훈련이라는 이름으로 소녀들은 외부로 나가 농장 일을 돕는다는 것이었다. 지은의 눈이 빛났다. 농장. 말. 그녀는 자원했다. 버스에 올라 서울 근교의 한 마을로 향하는 길, 창밖 풍경이 그녀의 가슴을 설레게 했다. 농장에 도착하자 지은은 익숙한 냄새를 맡았다. 풀 냄새, 흙 냄새, 그리고 말의 체취. 그녀는 즉시 말고삐를 쥐었다. 이게 나야. 자유로운 나. 농장 주인은 지은의 솜씨를 보고 놀랐다. 너 프로처럼 타네. 지은은 웃었다. 집에서 배웠어요. 아, 그날 그녀는 몇 시간 동안 말을 몰아 달렸다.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흩뜨렸고 그 순간 수아의 얼굴이 떠올랐다. 수아야, 나 여기 있어? 곧 만나러 갈게. 훈련이 끝난 후 지은은 민지와 속삭였다. 이 기회를 이용하자. 농장 주인에게 도움을 청할게. 보호소로 돌아온 지은은 변했다. 그녀의 눈빛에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민지와 다른 소녀들 채린, 유진이 모여 비밀 모임을 가졌다. 우리는 여기서 나가야 해. 그리고 세상에 우리의 목소리를 알릴 거야. 애채린은 열두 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가족 폭력으로 온 아이였다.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도. 나도 도울게. 유진은 열아홉, 학교 성적 때문에 버림받은 소녀였다. 함께라면 할 수 있어? 그들의 계획은 서서히 구체화되었다. 지은은 농장 주인에게 편지를 썼다. 도와주세요. 저는 레즈비언입니다. 그 이유로 갇혔어요. 자유를 주세요. 주인은 답장을 보냈다. 그는 과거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으로 지은의 편지를 읽고 마음이 움직였다. 너를 도울게. 하지만 조심해. 그의 도움으로 소녀들은 농장에서 도망칠 기회를 얻었다.
그러나 드라마는 여기서 시작되었다. 보호소 관리인이 지은의 행동을 의심했다. 어느 밤 그녀의 방이 수색되었다. 편지가 발견될 뻔했다. 지은은 이를 악물고 숨겼다. 잡히면 끝이야. 다음 날 상담 시간에 관리인은 지은을 압박했다. 너 밖에서 무슨 짓을 꾸미고 있지? 레즈비언 놀이는 그만해. 지은은 소리쳤다. 그건 놀이가 아니야. 진짜 사랑이야. 당신들이 우리를 괴물로 만드는 거지. 그 소리가 보호소 전체에 울려 퍼졌다. 다른 소녀들이 모여들었다. 민지가 앞으로 나섰다. 우리 모두가 자유를 원해. 순간 소란스러운 함성이 터졌다. 관리인들은 당황하며 경찰을 불렀다. 지은은 그 혼란 속에서 민지와 채린을 데리고 탈출을 시도했다. 철문을 넘어 달리는 그들의 발소리가 밤을 가르며 울렸다. 달려. 자유로. 그들은 농장으로 향했다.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지은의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수아를 만나야 해. 농장에 도착한 그들은 주인의 도움으로 숨었다. 주인은 말했다. 여기서 기다려. 내가 변호사를 불러줄게. 그날 밤 지은은 핸드폰을 빌려 수아에게 전화했다. 수아야. 나 나왔어. 수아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지은아. 정말이야? 다음 날 뉴스가 터졌다. 보호소 탈출 소녀들, 인권침해 폭로. 지은의 이야기가 언론에 실렸다. 그녀의 레즈비언 사랑, 가족의 배신, 보호소의 학대. 한국 사회가 술렁였다. 보수단체들은 비난했지만 젊은이들과 엘지비티 커뮤니티가 지은을 지지했다. 시위가 벌어졌다. 서울 거리에서 사랑은 범죄가 아니다 라는 플래카드가 펼쳐졌다. 지은은 주인의 농장에서 수아를 만났다. 수아가 달려와 안겼다. 사랑해, 지은아. 그들의 키스는 자유의 맛이었다. 하지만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타났다. 집으로 돌아와 이지은은 단호했다. 아빠, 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원히 작별이야. 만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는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와 딸의 고통 사이에서 갈등했다. 민지와 채린, 유진도 합류했다. 그들은 함께 서울로 갔다. 지은은 말을 타고 시위 행진에 나섰다. 그녀의 카우걸 모습이 상징이 되었다. 나는 세상을 발로 찼어. 그녀의 외침이 티비에 방송되었다. 수백 명이 모여들었다. 정치인들조차 목소리를 냈다. 보호소 제도 개혁이 필요하다.
시간이 흘렀다. 지은과 수아는 작은 아파트에서 살기 시작했다. 지은은 말타기 코치를 하며 생계를 꾸렸다. 민지는 학교에 복학했고 체리는 새로운 가족을 찾았다. 유진은 작가가 되었다. 지은의 책이 발로 찬 세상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국의 엘지비티 운동을 촉발했다. 아버지는 변화했다. 어느 날 그는 지은의 집을 찾았다. 미안해, 딸아. 내 사랑을 인정할게. 그 포옹은 치유였다. 지은과 수아의 결혼식은 작은 교회에서 열렸다. 친구들과 지지자들이 모였다. 우리의 사랑은 영원해. 지은의 삶은 이제 새로운 챕터를 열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수아와 함께 산책했다. 서울의 한강변, 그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이게 우리의 자유야, 수아가 속삭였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여전히 드리워져 있었다. 보호소 사건 후 지은은 소송을 걸었다. 이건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야. 모든 소녀들을 위한 거지. 법정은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판사는 지은의 증언을 들었다. 저는 레즈비언입니다. 그게 제 정체성입니다. 보호소는 저를 고치려 했어요. 하지만 사랑은 고칠 게 아니에요. 변호사는 증거를 제시했다. 보호소의 학대 기록, 다른 피해자들의 증언. 민지가 증인으로 나섰다. 지은 언니가 우리를 구했어요. 그녀 없었으면 우리는 아직 갇혀 있었을 거예요. 배심원들은 눈물을 흘렸다. 한국의 보수적인 법정에서 이런 장면은 드물었다. 판결은 지은의 승리였다. 보호소는 폐쇄되었고 정부는 엘지비티 청소년 보호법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뉴스 헤드라인, 카우걸의 승리, 레즈비언 소녀가 바꾼 한국. 승리의 기쁨 속에서도 드라마가 이어졌다. 수아의 가족이 반대했다. 수아의 어머니는 말했다. 우리 집안에 이런 게. 수아는 울었다. 엄마, 지은이를 사랑해요. 받아들여 주세요. 지은은 수아를 안고 말했다. 함께 싸우자. 나처럼. 그들은 수아의 집을 방문했다. 긴 대화 끝에 어머니의 마음이 풀렸다. 내 행복이 제일이야. 그 순간 가족의 문이 열렸다. 지은과 수아의 사랑은 점점 더 깊어졌다. 그들은 함께 말을 타러 갔다. 지은이 수아를 안고 달리는 모습은 그림 같았다. 이게 우리의 로맨스야. 바람과 함께.
민지는 대학에 들어갔다. 사회학을 전공하며 지은의 이야기를 연구했다. 체리는 예술학교에서 그림을 그렸다. 그녀의 작품에 지은의 모습이 자주 등장했다. 유진의 소설은 지은의 삶을 바탕으로 썼다. 발로 찬 세상은 영화화되었다. 지은은 주연을 맡았다. 촬영장에서 그녀는 말했다. 이건 제 삶이야. 진짜로. 영화 개봉일 서울의 극장은 만원이었다. 관객들은 울고 박수를 쳤다. 지은과 수아는 프리미어에 함께 섰다. 우리의 이야기예요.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레즈비언으로서의 삶은 어때요? 지은은 미소 지었다. 아름다워요. 그리고 강해요. 그러나 시련은 또 왔다. 보수단체가 시위를 벌였다. 동성애는 한국 문화를 망친다. 그들의 플래카드가 거리를 메웠다. 지은은 두려웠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대변신을 했다. 카우걸 복장으로 말 타고 시위대 앞으로 나섰다. 사랑은 문화가 아니야. 인간의 권리야. 그녀의 발이 땅을 차며 소리가 울렸다. 군중이 그녀를 따라 외쳤다. 그 사건은 전국 뉴스가 되었다. 지은은 유명인이 되었다. 티비 토크쇼에 나가 이야기를 나눴다. 저는 그냥 지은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는 호스트는 눈물을 글썽였다. 당신은 영웅이야. 수아와 지은의 관계는 더 단단해졌다. 그들은 여행을 떠났다. 제주도의 푸른 바다에서 그들은 맹세했다. 영원히 함께. 제주의 바람이 그들의 사랑을 축복했다. 돌아온 후 지은은 자신의 목장을 열었다. 프리덤 랜치. 엘지비티 청소년들이 무료로 말을 타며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곳. 민지가 첫 번째 방문자였다. 언니, 고마워. 체린의 그림이 목장 벽을 장식했다. 유진은 책 사인회를 열었다. 가족들도 모였다. 아버지 만호는 말을 타며 웃었다. 내 덕에 나도 변했어. 시간이 흘러 지은은 강연자가 되었다. 전국을 돌며 말했다. 레즈비언이라는 이유로 갇혔지만 나는 세상을 발로 찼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 청중들은 박수를 쳤다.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법이 바뀌었고 사랑이 인정받기 시작했다.
지은의 목장은 이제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었다. 매주 주말 소녀들이 모여들었다. 그중 새로운 얼굴이 있었다. 한나, 열여섯 살, 그녀는 지은처럼 보호소에서 온 아이였다. 언니 이야기 듣고 왔어요. 나도 레즈비언 같아요. 지은은 한나를 안아주었다. 여기서 내 자신을 찾아. 안전해. 한나는 지은의 멘토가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지은의 책 속에 새로운 챕터를 더했다. 수아는 목장에서 요가를 가르쳤다. 몸과 마음의 자유를 느껴보세요. 소녀들의 웃음소리가 목장을 채웠다. 하지만 외부의 압력은 여전했다. 언론이 지은을 반사회적이라고 비난했다. 동성애 선동자. 지은은 화가 났지만 수아가 달랬다. 우리의 삶으로 대답하자. 그들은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다. 카우걸의 발자국. 카메라가 목장을 찍고 소녀들의 이야기를 담았다. 개봉 후 시청률이 폭발했다. 사람들이 변했다. 나도 지지해요. 메시지가 쏟아졌다. 드라마틱한 순간이 왔다. 전 국회의원이 지은을 초대했다. 엘지비티 법안에 내 목소리가 필요해. 지은은 긴장했다. 국회 앞 수천 명의 지지자가 기다렸다. 그녀의 연설, 저는 한국 소녀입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사랑합니다. 그게 범죄인가요? 아닙니다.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입니다. 박수가 터졌다. 법안이 통과되었다. 승리의 밤, 지은과 수아는 한강다리에서 춤췄다. 우리가 해냈어. 별이 빛났다. 하지만 개인적인 시련이 닥쳤다. 수아가 임신을 원했다. 입양할까? 지은은 망설였다. 우리 사랑으로 충분할까? 대화가 깊어졌다. 결국 그들은 입양을 결정했다. 작은 소녀, 미영을 데려왔다. 우리 가족이야. 미영은 세 살, 고아원 출신. 그녀의 웃음이 집을 밝히자 지은은 미영에게 말을 가르쳤다. 천천히, 자유롭게. 수아는 동화책을 읽어주었다. 가족의 로맨스는 완성되었다. 민지는 국제 컨퍼런스에 갔다. 한국의 변화를 발표했다. 채린의 전시회가 열렸다. 유진의 두 번째 책이 나왔다. 모두 지은 덕분이었다. 아버지 만호는 손녀 미영을 보며 울었다. 내가 맞았어, 지은아.
지은의 삶은 이제 평화로웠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새로운 캠페인, 사랑의 발자국. 전국 투어. 소녀들이 모여 노래 불렀다. 우리는 자유로워. 목장의 여름은 뜨거웠다. 지은은 말 안장에서 미영을 업고 달렸다. 재미있어. 미영의 웃음이 바람에 흩어졌다. 수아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다. 완벽해. 하지만 평화 속에 작은 균열이 생겼다. 옛 보호소 관리인이 소송을 걸었다. 명예훼손. 그는 지은의 책을 이유로 들었다. 법정 전쟁이 시작되었다. 지은은 증언했다. 당신의 학대가 제 삶을 망쳤어요. 하지만 나는 일어났어요. 증인들이 모였다. 민지, 한나, 피해자들. 재판은 미디어의 주목을 받았다. 카우걸 브이에스 과거의 악마의 지은의 변호사는 날카로웠다. 증거가 명백합니다. 판결은 지은의 승리. 관리인은 감옥에 갔다. 뉴스, 정의의 발차기, 지은은 안도했다. 이제 진짜 자유야. 수아가 안아주었다. 항상 내 곁에. 가을이 왔다. 지은과 수아의 오 주년 기념. 그들은 제주로 밀월처럼 갔다. 바다에서 수영하고 별을 세며. 내가 내 세상이야. 이 지은이 말했다. 돌아와 목장은 확장되었다. 새 건물, 상담실. 한나가 매니저가 되었다. 민지의 결혼 소식. 그녀의 파트너, 여자. 지은이 축하했다. 사랑 축하해. 채린의 갤러리 오프닝. 유진의 영화 시상식. 모두 모여 파티. 웃음과 눈물이 섞였다. 겨울, 눈이 내렸다. 지은은 미영에게 스키를 가르쳤다. 떨어져도 일어나. 미영이 웃었다. 엄마처럼 가족의 따뜻함이 추위를 녹였다. 새해, 지은은 상을 받았다. 인권 영웅상, 연설, 레즈비언으로 태어난 게 축복이었어요. 세상을 바꿀 수 있었으니까 청중이 일어섰다. 봄, 꽃이 피었다. 지은의 새 책, 함께 찬 세상, 수아와 공동 집필. 베스트셀러. 그들의 사랑은 영감이었다. 여름 축제가 목장에서 열렸다. 소녀들이 춤추고 말쇼가 있었다. 지은은 무대에 섰다. 여러분, 사랑하세요. 두려워 말고 오 함성이 터졌다. 수아와 미영이 꽃을 던졌다.
하지만 새로운 드라마. 미영의 학교에서 괴롭힘. 내 엄마들은 이상해. 미영이 울었다. 지은은 학교에 갔다. 우리 가족을 존중하세요. 교장과 대화 끝에 교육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다. 지은의 영향력은 커졌다. 운 초대. 한국의 엘지비티 이야기, 그녀의 연설이 세계를 감동시켰다. 돌아와 수아가 깜짝 선물, 아기. 아이브이에프로 임신. 기쁨의 눈물. 민지의 아이 탄생. 채린의 국제 전시. 유진의 할리우드 오퍼. 모두 성장했다. 겨울 크리스마스. 가족 모임. 아버지의 선물, 내 목장의 새말. 지은이 안겼다. 고마워, 아빠. 새 프로젝트, 온라인 커뮤니티. 프리덤 걸스, 소녀들이 공유. 지은의 모더레이터. 봄, 수아의 출산. 건강한 아들, 준호. 지은이 울었다. 우리 가족 완성. 미영이 동생을 안았다. 목장 투어 증가. 관광객들. 영웅을 만나러. 지은은 겸손했다. 나는 그냥 나야. 여름, 준호의 첫 말 타기. 지은의 가슴 벅참. 수아, 내 덕분이야. 가을, 법 개정. 동성 결혼 합법. 지은과 수아 재결혼. 대형 웨딩. 영원히. 겨울, 책 투어. 전국. 팬 미팅. 영감을 줬어요. 새해, 다큐 시리즈. 넷플릭스. 세계 히트. 지은의 삶은 이제 전설. 하지만 그녀는 여전했다. 매일 말 타며 자유 느꼈다. 민지 교수 임명. 채린 미술상. 유진 아카데미상. 한나 씨이오. 가족 여행. 미국. 그랜드 캐니언에서 말타기. 세상을 찼어. 집으로 돌아 평화. 미영과 준호의 웃음. 지은의 마지막 연설, 사랑은 발로 차는 거야. 앞으로 나아가. 시간이 흘러 지은은 할머니가 되었다. 손주들이 목장을 달렸다. 수아와 손잡고 아름다워. 그녀의 유산, 변화된 한국. 엘지비티 자유. 마지막 날, 지은은 수아에게 고마워, 내 사랑 수아, 함께 찼어.